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운동장에서 어, 어싱을 시작합니다. 네, 맨땅을 밟으면서 어, 어싱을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싱 좋으신 거 아시죠? 오늘은 운동장에서 어싱을 하고 있습니다. 어싱 여러분들 많이 실천하고 계시죠? 가정에서도 어싱을 하시고 또 산에서, 들에서, 해변에서, 다양한 공원에서 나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어싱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어싱을 하면 뭐가 좋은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내 몸속에 있는 정전기 전자파 플러스 전자를 배출하여 우리 몸의 균형을 이루죠. 또 부족한 마이너스 전자를 채워줍니다. 이 지구에는 마이너스 전하가 엄청나게 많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건강을 선물하죠. 미국에 있는 모 박사님께서 미국 국립보건원의 발표가 있습니다. 미국 국가대표 사이클 선수들의 대표적으로 테스트를 했는데요. 그분들이 상처가 났을 때 상처가 빨리 아문다라는 것을 이 어싱을 통해서 알게 됐고요. 어싱을 후에 피 속에, 혈액 속에 염증 또는 통증 지수들이 대폭 하락하는 것을 어싱 패드를 사용해서 어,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미국의 할리우드 스타들, 영화배우들, 연예인들이 어싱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어, 서구권에서 선진국들은 어싱을 굉장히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한국에도 어싱이 도입되어 오래전부터 산에서, 들에서, 해변에서 맨발 걷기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몸의 건강을 도움을 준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할 것입니다. 당장 오늘부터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집 앞에서, 잔디밭에서, 해변에서, 산에서 어싱을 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날의 컨디션과 숙면, 편안한 잠자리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도 이렇게 운동장에서 어싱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 유월 이십육일 어싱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감사합니다.